자, 여러분, 여기 주문진 영진해변입니다. 아, 아까 제목을 잘못 써서 다시 고쳐서 라이브 또 한번 켰는데요. 바다 좀 더 보시죠. 저쪽에 주문진, 저쪽 제 뒤편에 주문진 항이 보입니다. 이쪽은 반대편 해변. 음, 파도 소리 들리는지 모르겠습니다. 파도 소리. 파도 소리. 어, 여기 나오니까 사람도 없고 힐링이 되네요. 그죠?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뭐 시간 되면은 여름에 사람 많아지기 전에 한번 어, 오시면은 날씨도 좋고 어, 봄이라서 춥지도 않고 바람도 안 불고 오늘 참 날씨가 좋습니다. 저쪽에 저 등대인가 뭐 이정표 같은 게 있고, 저쪽에 또 공수 뭐 배가 아, 지나가고 갈매기도 날아가고 보이시나요? 잘 안, 어, 카메라가 이게 전방 카메라라서 잘 안 보이실 것 같은데. 파도, 주문진항. 아, 여러분들도 이렇게 바다를 보면서 힐링을 한번 해보시죠. 어. 바다는 언제나 이렇게 와도 어, 참 평화롭고 어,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천안함 십 주기인데 그 바쁜 와중에, 그 다음에 코로나 사태로 어려운 와중에 우리 아, 나라를 위해서 돌아가신 국군장병 여러분들, 우리 국군장병 여러분들의 그 명복을 다 같이 빌어주시고, 어, 이 나라를 어떻게 하면 더 굳건하게 지킬 수 있는지 우리 애국 국민 여러분들 모두 어, 한번 좀 생각해보는 그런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파도가 그렇게 뭐 세지도 않고 잔잔하고 좋네요. 어, 해변, 해변 이렇게 걸어 다니면 좋을 것 같은데, 그죠? 아주 좋습니다. 자, 저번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한번 제가 여기서 이쪽에서 지금 근무하고 있기 때문에 뭐 사무실에서 뭐 오 분이면 나오니까 자주자주 해변 한번 찍어드리고 날씨 좋을 때 여러분들 힐링할 수 있도록 어, 한번 찍어서 올려보겠습니다. 다음에는 저쪽, 저쪽에도 주문진항 저쪽 위에도 해변이 있고 또 저 아래도 또 해변이 있다는데 한번 그쪽에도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아주 좋습니다. 날씨도 좋고. 자, 바다, 먼 바다 한번 보시죠.
저쪽에 제 뒤편이 주문진항. 자, 여러분들도 그 바쁜 와중에 또 국가적으로 이렇게 혼란한 시기에 힐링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가 오늘 여기 바닷가에 나와서 저도 힐링을 하고 여러분들도 힐링을 하라고 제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러분들한테 해줄 건 없고, 우파 여러분들 요즘에 그 나라 걱정하시느라 힘드시잖아요. 우리 뭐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다. 음. 나라를 사랑하는 많은 사람들이 저는 있다고 아직도 믿고 있습니다. 어, 문재인이 그 기만과 선동으로 국민들을 어, 속이고 나라를 어지럽히고 있는 이 마당이지만 우리 애국 국민들은 속지 않고 나라를 위해서 늘 걱정하는 국민들이 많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날씨 좋고 모래도 좋고 좋네. 오래간만에 나오니까 눈부시네. 눈부셔. 음, 낚시하는 분들도 계시고. 네, 아직 여름이 아니라서 사람들은 아주 한가하네요. 평일이라서 그런가? 야, 해변 좋다. 음, 이렇게 사람 없는 해변에 오니까 참 좋네. 자, 여러분도 점심 맛있게 드시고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